ZUNARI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한번 삼총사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네, 지금 갑니다. 화면이 최대한 잘 나오게 하고 있어요. 갑니다. 네, 준스파크. 네, 준스파크. 오, 네, 저틱 뭐야. 야야야야야야야. 네, 오, 저하고 파워레벨이 같은 제키가 상대팀에 있군요. 저 틱 의외로 꽤 좀 annoying 하네요. 이 팔 비트도요. Most annoying brawlers 그런 건 조금 재미없어요. 네, 근데 이게 틱이, 야, 이거 틱 헤드 이거 뭐냐. 오야야야야야야, 오! 네, 이 스프라우트가 꽤 잘하는데요. 네. 이사천이로 세이브했습니다. 네, 제가 죽이고 스프라우트가 세이브하고, 이건, 이것이야말로 환상의 팀워크 아닐까요? 네, 환상의 팀워크가 있었지만 지금 위기가 생겼습니다. 위기난 있을 수 있죠. 네, 지금 갑니다. 자, 쭉쭉쭉, 네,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상대팀에 B가 있었나요? 네, 팔 비트가, 팔 비트를 잘못 본 것입니다. 네, 이걸 어떻게 제가 킬하냐요? 아, 참. 아하. 네. 틱도 조심해야 돼요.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일단 한 군데로 쭉 몰아주기. 이거 kill, kill, kill. 오, 아깝다. 아깝구나. 아까워. ZUNARI. 오, 네, 네. 갑자기 들어갑니다, 꼬리. 네, 이게 뭡니까? 네, 십삼 초 남겼으니까 이건 백 퍼센트 이기죠. 이거 못 이기면 저 바보입니다. 이거, 이게, 야, 야, 야. 네, 결국에는 이렇게 제가 갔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네, 한 번에 이겼으니까 이제 next B 차례입니다.
오, 에이아이하고 매치가 됐어요. 에이아이가 녹 스킨 가지고 있어. 에이아이. 이건 반칙이지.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네, 먼저 킬 서포트. 오, 이게 뭐야. 아, 저의 엄청난 실수였군요. 아, 이거 어떻게 못 먹냐. 아, 팀원들에게 미안합니다. 하지만 다음에 골을 넣으면 되죠. 아직 이, 이 골을 잘 막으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한, 한 명, 한 명을 킬하고요. 네, 패스 서포트. 네, 지금 갑니다. 네, 팀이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제가 대신 맞고, 오, 야, 이거 모티스 이거 왜 이런 짓을 했습니까? 모티스 지금 잘 파란 문장하기 가고 있는데 결국엔 실패하죠. 에휴. 네, 모티스도 이어서 실수합니다. 실수가 한 명만 해야지. 네, 저는 이렇게 매복하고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한 스타일의 매복인데요. 오, 네, 이게 상대팀도 실수를 합니다. 네, 제가 이거 쓰, 쓰, 느리게 했는데 이게 혹시 이게 도움이 되었을까요? 어, 이, 이게 어떻게 스턴됩니까? 아, 결국 이렇게 골이 먹히군요. 아하, 골이 이렇게 먹힙니다. 네, 다음엔 네, 이제 저만 아니었으면 됐어요. 제가 실수했습니다. 아, 이거 발리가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오, 네, 이거 막을 수 있었는데, 아하. 네, 결국엔 요번에선 지지만 다음엔 꼭 이길 겁니다. 갑니까? 네, 가고 있습니다. 오, 네, 서지 킬 하지만, 네, 바로 죽습니다. 네, 제가 한, 안, 말한 안, 제일 안 좋은 스킨 중에 하나를 쓰고 있군요.
안 좋은 스킨을 쓰는데 이길 리가 없죠. 오, 네, 제가 이거 킬했어요. 네, 이게 B가, 이게 에이치피가 적지, 이게. 에이치피면 적을 뿐이지. 네, 이게 B가 좋긴 좋다니까요. 네, 이제, 이제 한번 갑니다. 네, 준스파크. 네, 준스파크 가고 있고요. 네, 준스파크가 서지킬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서지킬러입니다. 자칭 서지킬러. 이게 영 대 영으로 계속 지나가고 있는데 이게 왜 계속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다만 지금 계속 영 대 영이 되고 있어요. 오, 하지만 합니다. 아, 서지 아까워요. 네, 하지만 골을 넣었습니다. 네, 서지, 서, 서지 킬러. 오, 네, 이번엔 부독이 킬했군요. 네, 누가 관전도 합니다. 오, 네, 이게 계속 안 되네요. 어? 네, 자살골을 넣었습니다, 엠지가. 이건 예상인데요. 저 엠브이피 아닙니다. 오, 네, 이게 엠지가 자살골을 넣을 줄은 몰랐군요. 이제 엠지가 갑니다. 엠지, 엠지 어택. 엠지 갑니다. 엠지 가나요? 엠지 갑니다. 엠지 가나요? 엠지 갑니다. 엠지 가나요? 네, 이런 랩과 함께 시작합시다. 챔피언! 네, 제가 조금 swag 뷰트, swag mode. 네, 제가 패스해가지고 네, 결국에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어디 봅시다. 네, 제가 슬로우 해가지고 네, 다들 서포트. 네, 제가 킬까지 하고 네, 아주 좋은 서포트 하고 있습니다. 네, 준스파크 갑니다. 준스파크 갑니다. 준스파크 갑니다. 준스파크 갑니다. 준스파크 갑니다. 네, 준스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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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스파크. 다시 준스파크. 네, 준스파크가 경기를 마무리하군요. 오, 네, 오랜만에 엠브이피를 해봤네요. 이상 끝!